최근 한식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와 더불어 한국의 전통주인 막걸리도 미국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소식에 대한 사연을 가져왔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잠시 일 초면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미국 뉴욕에서 다양한 술을 맛보고 분석하며 평론하는 일을 하는 술 전문가 제임스 윌리엄입니다. 열정적으로 시작했던 이 일도 어느덧 십 년이 넘었네요. 처음엔 모든 술이 새롭고 흥미진진했습니다. 위스키의 은은한 향과 와인의 복합적인 맛을 분석하며 밤을 지새웠던 때가 있었죠. 하지만 요즘엔 그저 비슷비슷한 술들의 반복일 뿐이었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메일함에는 항상 같은 내용의 의뢰가 쌓여 있습니다. 새로 출시된 위스키를 평가해 주세요. 이 와인의 가치를 분석해 주시겠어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었죠. 제 책상 위에는 항상 여러 종류의 술 샘플이 놓여 있었고, 저는 기계적으로 그것들을 맛보고 분석했어요. 처음에는 흥미롭던 일이 이제는 그저 일상의 한 부분이 되어버렸습니다. 요즘 들어 특히 더 갈증을 느꼈어요. 단순히 목을 축이는 그런 갈증이 아니라 제 영혼을 적셔줄 무언가를 갈망하는 그런 갈증이었죠. 이야기가 있는 특별한 술이 그리웠습니다. 숫자와 향, 맛으로 표현되는 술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문화가 담긴 술을 만나고 싶었어요. 제임스, 다음 주까지 새 위스키 시리즈 평론을 부탁해요. 편집장의 메시지를 확인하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또 다른 위스키, 또 다른 평론이라니. 물론 위스키를 사랑하지만 마치 공장에서 찍어낸 듯 비슷비슷한 술들에 대해 쓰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졌어요. 각각의 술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발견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책상에 앉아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며 손가락으로 책상을 톡톡 두드렸어요. 위스키에 관한 글을 쓰려면 자료 조사부터 해야 했죠. 인터넷을 검색하며 위스키의 역사와 제조 과정에 대한 익숙한 정보들을 다시 한번 읽어내려갔습니다. 그러던 중 화면 구석에 특이한 이미지가 눈에 들어왔어요. 찌그러진 주전자와 하얗고 탁한 술이 담긴 작은 잔이었죠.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클릭해서 더 자세히 보니 그것은 한국의 전통주인 막걸리라고 했어요. 이전에도 들어본 적은 있었지만 진지하게 관심을 가져본 적은 없었습니다. 화면 속 이미지는 제 호기심을 강렬하게 자극했어요. 하얀색 액체가 담긴 찌그러진 주전자와 작은 금속 잔의 모습이 어쩐지 정겨워 보였습니다. 인터넷 기사를 자세히 읽어보니 막걸리는 쌀로 만든 발효주로 한국에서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전통주라고 하네요. 서민들의 술이라고도 불리며 농사일을 마친 후 함께 나누어 마시는 공동체의 술이라고 합니다. 쌀로 만든 술이라. 저는 중얼거리며 더 깊이 검색해봤어요. 단순한 호기심이 점점 진지한 관심으로 바뀌어갔죠. 막걸리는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본 어떤 술과도 달라 보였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낮지만 풍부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심지어 마시는 요구르트라는 별명도 있었죠.
검색을 계속하면서 발견한 것은 막걸리가 단순한 술이 아니라 한국인의 삶과 문화가 담긴 음료라는 점이었어요. 농사일, 집짓기, 결혼식, 장례식까지 한국인의 일상과 의식에 깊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그런 문화적 깊이를 가진 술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다는 욕망이 솟아올랐어요. 이게 바로 내가 찾던 거야. 위스키 평론 글은 잠시 미뤄두고 저는 바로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친구 마이클에게 연락했습니다. 마이클은 서울에서 영어 교사로 일하고 있었죠. 메시지를 보내고 몇 분 후 전화가 왔어요. 제임스, 갑자기 웬일이야? 마이클, 한국의 막걸리라는 술에 대해 들어본 적 있니? 물론이지. 내가 여기서 가장 좋아하는 술 중 하나야. 왜? 직접 맛보고 싶어. 진짜 맛과 이야기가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어. 마이클은 잠시 침묵했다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진짜로? 뉴욕의 와인과 위스키 전문가가 막걸리를 마시러 온다고? 언제 올 건데? 가능한 빨리. 내일 비행기 표를 예약할게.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편집장에게는 특별한 취재를 위해 휴가를 내야 한다고 연락했어요. 막걸리에 대한 호기심이 너무나 강렬해서 다른 것은 생각할 수 없었죠. 이렇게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평소의 제 모습이 아니었지만 이상하게도 이 결정이 매우 자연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여행 가방을 챙기면서 제 마음은 이미 한국으로 날아가 있었어요. 막걸리의 진짜 맛은 어떨지, 그 술에 담긴 한국인의 이야기는 어떤 것일지 상상하며 설렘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새로운 모험에 대한 기대감이었죠. 다음 날, 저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열네 시간의 긴 비행 동안 한국 문화와 술에 관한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어요. 책 속에서 한국의 술 문화는 제가 알던 서양의 그것과는 사뭇 달랐죠. 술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사람들을 연결하는 매개체였습니다. 특히 막걸리는 함께 나누어 마시는 나눔의 술이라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곧 도착합니다. 안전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기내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모습에 저도 모르게 탄성이 나왔어요. 빽빽하게 들어선 고층 건물들과 그 사이를 흐르는 한강이 매우 인상적이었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밤이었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세련된 공항의 모습에 놀랐어요. 제임스, 여기야. 입국장을 나서자 마이클이 손을 흔들며 저를 반겨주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친구의 얼굴에 반가움이 밀려왔어요. 마이클, 오랜만이야. 이렇게 갑자기 찾아와서 미안해. 무슨 소리야. 너 보러 오는 거야말로 기다렸던 일인걸. 그리고 막걸리를 마시러 온 너의 열정이 대단하다고 생각해. 마이클은 웃으며 제 가방을 받아들었습니다. 우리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 도심으로 향했어요. 창밖으로 지나가는 도시의 풍경은 낯설면서도 흥미로웠습니다. 한국어로 된 간판들, 밤늦게까지 불이 켜진 상점들, 분주하게 오가는 사람들, 모든 것이 새롭게 느껴졌어요. 한국에 온 건 처음이지?
어때? 첫인상은? 마이클이 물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활기차네. 솔직히 말하면 조금 다른 모습을 상상했었어. 많은 외국인들이 그렇게 생각해. 하지만 한국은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곳이야. 내일부터 내가 찾는 막걸리의 세계로 안내해 줄게. 호텔에 도착해 짐을 풀고 간단히 샤워를 마쳤을 때 마이클이 문자를 보냈어요. 내일 점심 먹고 바로 시작하자. 진짜 막걸리를 맛볼 수 있는 곳으로 데려갈게. 저는 흥분된 마음으로 침대에 누웠습니다. 시차 적응이 필요했지만 너무 설레서 쉽게 잠들 수 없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마치 별처럼 빛나고 있었죠. 그 불빛들 사이 어딘가에 제가 찾던 막걸리의 세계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호텔 주변을 걸어보았어요. 활기찬 도시의 아침 풍경이 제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곧 마이클이 도착했고 우리는 한국의 전통시장인 광장시장으로 향했어요. 시장 안은 다양한 음식 냄새와 상인들의 활기찬 목소리로 가득했죠. 마이클의 안내로 우리는 빈대떡이라는 음식을 맛보았습니다. 이건 막걸리랑 먹으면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야. 먼저 한국 음식으로 입맛을 준비하는 거지. 점심 식사 후 마이클은 저를 서울의 작은 골목길로 안내했어요. 번화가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었죠. 고층 건물들 사이에 숨겨진 듯한 작은 골목에는 오래된 한옥 건물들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의 문 앞에 도착했을 때 마이클이 웃으며 말했어요. 여기야. 진짜 막걸리를 맛볼 수 있는 대포집이라고 해. 간판도 제대로 없는 허름한 외관에 잠시 망설여졌습니다. 뉴욕의 고급 와인 바에만 익숙했던 저에게는 생소한 모습이었죠. 문을 열고 들어가자 실내는 예상과 달리 정감 있고 아늑했어요. 나무로 된 낮은 테이블과 방석이 놓인 공간에는 몇몇 손님들이 이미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막걸리 한 주전자요. 마이클이 주문했어요. 얼마 후 주인 아주머니가 찌그러진 주전자와 금속 잔을 가져왔습니다. 하얗고 탁한 액체가 주전자에서 잔으로 따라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마이클이 먼저 한 잔을 제게 건넸어요. 자, 한국의 막걸리를 맛봐. 저는 조심스럽게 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습니다. 그 순간 예상치 못한 맛이 입안에 퍼졌어요. 약간 신맛과 단맛이 조화를 이루면서 목 넘김은 놀라울 정도로 부드러웠죠. 미세한 탄산감이 혀끝에서 춤을 추는 것 같았습니다. 이게 정말 놀랍네. 전혀 다른 세계야. 마이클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웃었어요. 이제 시작일 뿐이야. 막걸리에는 이거지. 그러며 주문한 전이라는 음식을 제게 권했습니다. 녹색 채소가 들어간 부침개 같은 것이었어요. 한 조각을 집어 먹고 그 위에 막걸리 한 모금을 더했을 때 그 맛의 조화는 완벽했습니다. 그동안 경험해본 어떤 와인과 음식의 페어링보다도 자연스럽고 완벽한 조화였어요. 이건 정말 와우, 이렇게 간단한 음식인데 이런 조화라니. 얼마 후 두부김치라는 음식도 나왔어요. 매운 김치와 부드러운 두부의 조합이 강렬했는데 그 위에 막걸리 한 모금이 매운맛을 순식간에 중화시켰습니다. 저는 그 맛에 완전히 빠져 정신없이 술을 들이켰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막걸리의 매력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알코올 도수가 그리 높지 않아 보였지만 계속 마시다 보니 어느새 얼굴이 붉어지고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마이클과 함께 한국의 문화, 역사, 음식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술자리는 무르익었죠. 마이클, 이 술 정말 대단해. 왜 이런 보물 같은 술이 세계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거지? 그게 말이야. 막걸리는 보관과 운송이 까다로워. 생막걸리는 금방 상하거든. 그리고 한국인들조차 최근에야 다시 전통주의 가치를 재발견하기 시작했어. 저는 무릎을 치며 감탄했습니다. 이건 정말 세계가 알아야 할 술이야. 단순한 알코올 음료가 아니라 문화적 경험이잖아. 주변 테이블에서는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막걸리를 즐기고 있었어요. 젊은 직장인들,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 심지어 외국인 관광객들까지 모두가 같은 술을 나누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술자리는 밤늦게까지 이어졌습니다. 마이클과 저는 두 주전자의 막걸리를 비웠고 저는 완전히 그 맛에 매료되었어요. 대화가 무르익을수록 막걸리의 부드러운 맛과 향이 더 깊게 느껴졌죠. 우리는 마지막 한 잔을 나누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마이클, 오늘 정말 고마워. 이런 경험은 처음이야. 별거 아니야. 내가 좋아할 줄 알았어. 내일은 더 특별한 곳으로 데려갈게. 호텔로 돌아오는 길, 서울의 밤거리는 여전히 활기찼어요. 술에 취한 상태였지만 도시의 불빛과 소리가 더욱 선명하게 느껴졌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오늘 경험한 막걸리의 맛과 느낌이 계속 맴돌았죠. 호텔 방에 도착해 침대에 누웠을 때 천장이 살짝 돌아가는 것 같았어요. 막걸리의 알코올 함량이 그리 높지 않다고 했지만 계속 마시다 보니 취기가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괴롭지 않은 부드럽고 온화한 취기였어요. 와, 정말 특별한 술이야. 중얼거리며 눈을 감았습니다. 잠에 빠져들기 전 마지막으로 떠오른 생각은 이 술에 담긴 한국인의 정서와 문화였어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수천 년의 역사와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긴 살아있는 문화유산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강렬한 두통과 함께 눈을 떴어요. 숙취였죠. 막걸리가 순하게 느껴졌지만 결코 만만한 술이 아니었습니다. 천천히 몸을 일으켜 물을 한 잔 마시고 창문을 열었어요. 아침 공기가 상쾌했지만 머리는 여전히 지끈거렸습니다. 어제 너무 많이 마셨나 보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걸리의 놀라운 맛과 강렬한 경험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어제의 경험이 단지 우연이었는지 아니면 이 술에 정말 특별한 이야기가 담겨 있는지 꼭 알아내고 싶어졌습니다. 아침 식사를 하며 노트북을 열고 막걸리에 대해 더 자세히 조사했어요. 그 역사는 삼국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힘든 일을 마치고 함께 나누어 마셨던 술이라는 사실이 인상적이었죠. 일제강점기와 산업화 시대를 거치며 잠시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졌다가 최근에 다시 젊은 세대에게 인기를 얻고 있다고 했어요. 마이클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오늘은 막걸리 양조장에 가보자. 어때? 완벽해. 정확히 내가 원하던 거야. 양조장 견학은 저에게 더 깊은 이해를 줄 것이라 생각했어요. 단순히 맛을 넘어 그 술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와인과 위스키 양조장은 많이 방문해봤지만 막걸리 양조장은 처음이었죠. 기대감에 가슴이 뛰었어요. 샤워를 하고 옷을 갈아입으며 저는 이 여행이 단순한 취재 여행을 넘어 제 인생에 새로운 시각을 가져다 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막걸리 한 잔에서 시작된 이 여정이 앞으로 어디로 이어질지 궁금해졌어요. 마이클과 저는 서울 외곽에 위치한 막걸리 양조장으로 향했습니다. 도심의 번잡함을 벗어나자 한국의 다른 모습이 펼쳐졌어요. 푸른 산들과 작은 마을들, 그리고 넓게 펼쳐진 논밭은 도시의 현대적인 풍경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여기가 바로 수백 년 전통을 가진 양조장이야. 아직도 전통 방식으로 막걸리를 만든대. 양조장에 도착하자 한복을 입은 여성이 우리를 반갑게 맞이했어요. 마이클이 통역을 해주어 다행이었죠. 양조장 내부는 놀랍도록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커다란 옹기들이 줄지어 있었고 공기 중에는 발효되는 쌀의 달콤한 향기가 감돌았어요. 막걸리 제조 과정은 크게 세 단계로 나뉩니다. 먼저 쌀을 씻고 불려 찌는 과정, 그 다음 누룩과 물을 섞어 발효시키는 과정, 마지막으로 걸러내는 과정이죠. 안내인의 설명을 들으며 양조 과정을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와인이나 위스키와는 전혀 다른 제조법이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모든 과정이 자연의 흐름을 따른다는 점이었습니다. 인공 첨가물이나 복잡한 기계 없이 오직 자연 발효의 힘만으로 술이 만들어진다는 사실이 놀라웠어요. 이렇게 만들어진 막걸리는 살아있는 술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병 안에서 발효가 계속 진행돼요. 안내인은 갓 만들어진 막걸리 한 잔을 건네주었습니다. 어제 마신 것보다 훨씬 신선하고 생동감 있는 맛이었어요. 쌀의 풍미가 더 강하게 느껴졌고 탄산감도 더 살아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살아있는 술이구나. 양조장 방문 후 마이클은 저를 서울의 전통주 박물관으로 안내했어요. 그곳에서 저는 막걸리를 포함한 한국 전통주의 역사와 문화적 의미에 대해 더 깊이 배웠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집집마다 술을 담그는 방법이 달랐다는 사실, 그리고 술 빚기가 가정의 중요한 문화였다는 점이 흥미로웠어요. 박물관을 나와 우리는 한국의 현대적인 전통주 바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막걸리를 맛볼 수 있었어요. 과일 향이 가미된 막걸리, 좀 더 알코올 도수가 높은 막걸리, 심지어 스파클링 막걸리까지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변화를 수용하는 한국 술 문화의 유연성에 감탄했습니다. 전통주가 이렇게 다양하게 발전하고 있다니 놀랍네요. 바텐더에게 말했어요. 네, 요즘 젊은 세대들이 다시 전통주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특히 해외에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전통주에 대한 인식도 변하고 있죠. 저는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정리했습니다. 막걸리의 맛뿐만 아니라 그 술에 담긴 한국인의 정서와 역사, 그리고 문화적 가치에 대해서요. 이런 깊이 있는 이야기를 가진 술을 이제야 알게 된 것이 신기했어요. 이건 단순한 술이 아니야. 한 민족의 역사와 삶이 담긴 살아있는 유산이지. 노트북에 그날의 경험과 느낌을 기록하며 제 마음은 이미 뉴욕으로 돌아가 이 발견을 어떻게 나눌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고급 위스키와 와인만 칭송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이렇게 소박하지만 깊은 전통이 깃든 술을 알지 못하고 있었던 나 자신을 반성했습니다. 서울에서의 일주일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습니다. 마지막 날, 저는 마이클과 함께 처음 방문했던 그 대포집을 다시 찾았어요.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시선으로 그곳을 바라볼 수 있었죠. 처음에는 허름하게만 느껴졌던 그 공간이 이제는 한국의 술 문화를 가장 진정성 있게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장소로 다가왔습니다. 정말 고마워, 마이클. 내가 아니었다면 이런 특별한 경험을 하지 못했을 거야. 천만에 내가 막걸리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봐 준 것 같아서 기쁘다고. 많은 외국인들이 그냥 지나치는 술인데 말이야. 비행기 안에서 저는 지난 일주일 동안의 경험을 정리했어요. 막걸리에 담긴 한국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그 맛의 독특함에 대해 자세히 메모했습니다. 이 발견을 어떻게 제 독자들과 나눌지 구상하면서 설렘과 기대감이 가득했어요. 뉴욕에 도착하자마자 편집장에게 연락했습니다. 제가 발견한 놀라운 술에 대해 특별 칼럼을 쓰고 싶다고 제안했어요. 하지만 편집장의 반응은 예상보다 냉담했습니다. 막걸리? 그게 뭐지? 우리 독자들이 관심 있을까? 평소처럼 위스키나 와인에 대한 글을 쓰는 게 어떨까? 실망스러웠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막걸리 샘플을 구해 편집장에게 직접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뉴욕의 한국 식품점에서 수입된 막걸리를 찾을 수 있었죠. 하지만 그곳에서 구한 막걸리는 한국에서 마셨던 그 신선하고 생동감 있는 맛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이게 내가 그렇게 열광하던 술이야.
솔직히 특별한 것 같지 않은데. 편집장의 말에 제 마음이 무너졌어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그 특별한 맛과 분위기, 그리고 문화적 맥락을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병에 담긴 액체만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있었는데 그것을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사무실로 돌아와 동료들에게 한국 여행 이야기를 했지만 반응은 비슷했습니다. 그들은 이런 작은 한국의 술이 그렇게 뛰어난지 의심했고 제 새로운 관심에 냉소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제임스, 너 괜찮아? 갑자기 왜 그런 시골 술에 관심을 갖는 거야? 우리 독자들은 고급 와인과 위스키에 관심이 있어. 그런 낯선 술에 대한 글을 읽고 싶어 할까? 그들의 말에 상처받았지만 한편으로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고급 술만이 가치 있다고 여기던 그 편협한 시각이 부끄러워졌어요. 집에 돌아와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을 떠올리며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편집장이나 동료들의 반응이 신경 쓰였지만 점점 그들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발견한 막걸리의 진정한 가치와 그 특별한 경험을 솔직하게 전달하고 싶었어요. 이건 단순한 술 평론이 아니야. 문화와 역사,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여정이지. 밤새 글을 썼습니다. 한국의 대포집에서 느꼈던 그 특별한 순간들, 양조장에서 배운 전통 방식, 박물관에서 알게 된 역사적 맥락, 그리고 무엇보다 그 술이 제게 가져다 준 새로운 시각에 대해서요. 이 글이 누군가에게 닿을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었지만 적어도 제 자신에게는 중요한 기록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용기를 내어 완성한 글을 편집장에게 보냈습니다. 제목은 간단했어요. 막걸리, 내 인생을 흔들다. 글에는 단순히 막걸리의 맛이 아니라 이 술이 품고 있는 한국의 역사와 사람들의 삶, 그리고 제가 경험한 문화적 충격과 깨달음을 담았습니다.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았어요. 아마 거절당하고 평소처럼 위스키 칼럼을 쓰게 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놀랍게도 편집장의 답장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제임스, 이건 정말 새롭고 신선한데 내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쓴 글은 처음 봐. 다음 호에 실어보자. 믿기지 않았어요. 제 글이 다음 주 칼럼에 실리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국 식품점에서 더 많은 막걸리를 사두었죠. 만약 독자들이 관심을 보인다면 직접 시음회를 열어볼 생각이었습니다. 칼럼이 발행된 날, 저는 긴장된 마음으로 사무실에 앉아 있었어요. 반응이 어떨지 전혀 예상할 수 없었죠. 얼마 지나지 않아 메일함이 알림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독자들의 반응이었어요. 이런 흥미로운 술에 대해 알려줘서 고마워요. 어디서 구할 수 있나요? 한국 전통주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당신의 글을 읽고 직접 한국 식당에 가서 막걸리를 마셔봤어요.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메시지들은 계속 이어졌고 소셜 미디어에서도 제 글이 공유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막걸리에 대해 물어오기 시작했고 심지어 몇몇 바에서는 제가 추천한 대포집 스타일의 막걸리 술집을 열기 시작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편집장은 제게 막걸리를 포함한 한국 전통주에 대한 연재 칼럼을 제안했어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었죠. 저는 더 많은 자료를 조사하고 뉴욕의 한인 커뮤니티를 방문하며 더 깊은 이해를 쌓아갔습니다. 몇 달 후 제가 칼럼에서 추천한 막걸리는 뉴욕의 몇몇 고급 레스토랑에서도 메뉴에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미국 내 막걸리 수입량도 늘었다고 합니다. 마이클에게서 온 메시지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제임스, 내 글이 한국어로 번역되어 여기 신문에도 실렸어. 사람들이 외국인이 막걸리의 가치를 알아봐 준 것에 감동받았대. 이 모든 과정에서 저는 삶의 새로운 의미를 발견했어요. 그저 맛과 가격이 아닌 술에 담긴 진정한 이야기와 문화적 가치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제가 전에는 보지 못했던 세상의 다양한 면들을 이제는 보게 되었어요. 다음은 어떤 계획이야? 편집장이 물었습니다. 다시 한국을 방문하려고 해요. 이번에는 막걸리뿐만 아니라 다른 전통주들도 탐구해 보고 싶어요. 한국의 술 문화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다양하거든요. 저는 이제 새로운 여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술을 평가하는 사람이 아니라 술을 통해 다양한 문화와 역사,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발견하고 나누는 사람으로 거듭나고 싶어요. 막걸리에서 시작한 이 여정을 이어나가 더 많은 한국의 전통주를 탐구하고 그 가치를 세계에 알리고 싶습니다. 다음 칼럼의 제목을 정했어요. 막걸리, 내 삶을 바꾼 한국의 술. 이 제목처럼 막걸리는 정말로 제 삶을 바꾸었습니다. 한 잔의 술이 가져다 준 변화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크고 깊은 변화였어요. 한국은 저에게 단순히 술을 넘어 삶의 목적과 의미를 준 특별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행 가방을 다시 꾸리며 저는 설렘과 기대로 가득 찼어요. 이번 여정에서는 어떤 새로운 발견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어떤 이야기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저는 다시 한번 비행기에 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막걸리와 함께 시작된 이 여정은 이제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주었어요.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